샬롬, 사랑하는 서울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은혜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말씀입니다.
제이십삼 장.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이까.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빗장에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그가 내려오리라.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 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때 십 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문이이다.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있는 모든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십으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느곳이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저는 첩보 영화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거기 보면 이제 쫓기는 자와 쫓는 자가 등장하죠. 그 두 사람이 서로를 피말리는 추격전을 보는 재미가 아주 재밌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마치 한편의 첩보 영화를 보는 것처럼 쫓는 자 사울과 쫓기는 자 사울, 다윗의 추격전이 최고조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사람들이 다윗에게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를 치고 있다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피하여 헤렛 수풀이라는 근처에 진을, 진을 치고 있었는데 혼자서 도망쳐도 제대로 도망칠 수 있을까 하는 그때 다윗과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이 십삼 절에 보면 무려 육백 명가량이나 되었다고 해요. 이십이 장에서 아둘람굴에 다윗이 피신해 있을 때 사람들이 다윗을 찾아서 그리로 왔고 다윗은 그 많은 사람들을 다 받아주었습니다. 이제 혼자 있을 때는 그래도 자기가 언제든지 떠날 때 떠날 수 있었지만 이제는 자기가 책임져야 되는 수많은 식구들이 생긴 거죠. 그래서 어딘가 정착해서 어, 다시 군을 재정비할 필요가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마침 그일라 사람들, 그일라 사람들에게 블레셋 사람들을 구해주고 그곳에서 진을 치고 군을 재정비하기로 아마 마음먹었을 겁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 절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쳐도 될 것인지 여쭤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요청에 응답하셔서 그일라로 올라가서 그 성을 구원하라고 말씀하시죠. 우리가 다윗이라는 사람의 가장 위대한 점이 무엇이냐고 했을 때 가장 첫 번째로 꼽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런 기도 습관인 것 같아요. 자신이 이런 방향으로 뜻을 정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입니다. 이 기도 습관은 뒤에서도 계속되죠. 칠 절에서 다윗이 그일라에 있다는 것을 어떤 사람들이 사울에게 고자질하게 됩니다. 아마도 그일라 주민들 중에 다윗을 배반하는 사람들이 생겼던 것 같아요. 사울의 군대가 그일라를 추격해 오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다윗은 그일라 주민들이 자신을 배반하고 사울에게 자기 위치를 알렸다는 것을 직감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에 기도하는 내용을 보면 정말 구체적입니다. 하나님, 사울을 여기, 사울이 여기로 내려올까요? 내려온다. 혹시 그일라 사람들이 저를 사울에게로 팔아넘길까요? 그럴 것이다. 그리고 다윗은 그일라를 떠나서 하나님께서 또다시 어, 자신에게 알려주는 곳대로 방랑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렇게 쫓고 쫓기는 상황에서 다윗은 사울에게 잡히지 않아요.
왜 이렇게 잡히지 않을까요? 다윗이 도망을 잘 가서요? 다윗이 뭔가 아주 신출귀몰한 작전을 잘 썼을까요? 아니에요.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울의 손에 다윗을 넘기지 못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아주 사소한 것들에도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다윗에게 더욱 함께 하셔서 사울이 매일같이 쫓아다녀도 마음대로 잡히지 않게 하셨던 것입니다. 오히려 십육 절에 보면 요나단을 보내셔서 힘있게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죠. 그렇게 정신없이 쫓기고 있는 상황에서 요나단이 어떻게 다윗의 위치를 찾아왔는지도 참 신기하죠. 네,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라고밖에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요나단이 다윗을 찾아와서 어, 하나님의, 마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다윗을 위로하십니다. 다윗아, 다윗아, 내가 아무리 다윗, 사울에게 쫓기고 있어도 나는 네 편이야. 너는 장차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야. 내가 너를 절대로 사울의 손에 잡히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거야. 하고 위로하고 계신 것이죠. 이후에도 사람들은, 사울은 끊임없이 다윗을 추격합니다. 다윗이 가는 곳마다 정탐꾼들을 보내서 다윗의 행방을 아는 즉시 자신에게 보고하도록 하죠. 이십삼 절을 한번 보실까요? 그가 숨어있는 모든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하더라. 세상에 이 사람 한 명 죽이려고 이렇게 큰 열정을 보이고 있는 사울을 한번 보십시오. 어? 이런 열정으로 하나님께 이런 열정을 보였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사울이 도무지 다윗에 대한 추격을 그치지 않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또 개입하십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이스라엘 땅에 블레셋군이 쳐들어왔다는 것을 전령이 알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사울은 다윗에 대한 추격을 멈추고 이스라엘로 돌아가게 되죠. 그리고 다윗은 엔게디 요새에 머무는 것으로 본문은 끝이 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편, 편에 서 있는 자에게 하나님도 우리 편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 편에 서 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증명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나의 환경이 무엇을 해도 풀리지 않는 것 같고 당장 먹고 사는 것 때문에 쫓기는 것 같은 인생이, 내몰리는 것 같은 인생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가십시오. 그분은 결코 지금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에 우리를 넘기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고 그렇게 그분을 신뢰하고 나아가는 우리 서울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